반갑습니다. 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. 오늘도 저희 카페에 올려주신 글들 답변 드리면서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. 이 답변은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. 더 자세한 의견을 듣고 싶으시다면 가까운 곳에 있는 변호사 사무소, 법무사 사무소 또는 행정사 사무소를 방문해 주시면 됩니다. 음주운전 뺑소니 초범 문의드립니다. 한숨만님, 음주운전 농도가 굉장히 높죠? 영 점 삼이팔이에요. 이게 영 점 삼이 넘어가면 이제 거의 기절 수준까지 나오거든요. 이거 사고도 있고요. 뺑소니까지 있다라고 써 있는 것 같아요. 형사합의 진행 중. 음주 취소는 오 년이고 농도가 너무 높아요. 지금 대인도 한 명 있고요. 뺑소니까지 있기 때문에 아마 재판까지 가지 않을까 싶어요. 무조건 뺑소니로 처리가 되는 건 아니에요. 왜냐하면 뺑소니 혐의는 일단 사람이 상해에 이를 정도로 다쳐야 된다는 구성 요건이 있어요. 내가 도망간 건 맞지만 사람이 크게 다치지 않았다면 뺑소니가 왕왕 제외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렇게 되면 음주운전만 남게 되겠죠. 현재 제가 최대한 선처받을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인가? 농도가 너무 높고요. 지금 대인 대물에다가 뺑소니까지 혐의가 있으면 이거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좋지 않은 사례거든요. 그래서 제가 볼 때에는 조금 무리가 되더라도 빌리든지 아니면 대출을 받든지 더 가까운 곳에 있는 또는 전문성 있는 변호사님께 좀 상담을 직접 방문해가지고 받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합의금이 높아 합의를 못하면 안 되죠. 지금 뺑소니 같은 경우에는 가급적 합의를 하는 게 맞아요. 합의금이 안 맞아가서 못한다면 차라리 그 합의금 줄 돈으로 따로 변호사 선임을 하시는 게 나을 수도 있다. 재판으로 가게 되면 그때 하시면 늦고요. 경찰 단계에서부터 변호사 선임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. 대략적인 소요기간은 삼, 사 개월 정도 걸려요, 시간이. 여기까지 답변 드렸습니다. 모두다행정사는 항상 카페 게시판과 유튜브 게시판이 열려 있습니다. 언제든지 궁금한 게 있으시면 네이버에 모두다 행정사로 검색하시고 카페로 들어오셔서 질문을 달아주시면 제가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께 부탁드립니다. 좋아요와 구독은 저희에게 많은 도움이 됩니다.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송범석 행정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모두 다 감옥 보낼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? 이 중에서 경중을 따져서 억울하거나 또는 경미하신 분들은 한 번 더 기회를 줘야 되지 않을까요?
음주운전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행동입니다.
마땅히 처벌을 받아야 할 죄입니다. 그러나 죄라는 건 경중을 따져야 합니다. 참작할 만한 점이 있거나 억울한 사연이 있다면 다시 한번 면허를 회복할 기회를 줘야 한다고 저는 감히 생각합니다. 다시 모두를 소중한 우리 이웃으로. 저는 모두다행정사입니다.